일. 민주정치와 법. 일 다시 이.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 학습 목표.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민주정치의 특징을 말할 수 있다. 근대 민주정치의 성립과 발전 과정을 파악할 수 있다. 현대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을 역사적 맥락에서 설명할 수 있다. 배일 내용 미리 보기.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직접 민주정치를 살펴보고 근대 민주정치의 시민혁명을 통한 정치 참여를 알아보고 현대 민주정치의 보통선거제도 확립과 대의민주정치 등을 알아봅니다. 민주주의의 의미부터 보겠습니다. 민주주의는 모든 시민이 자유롭고 평등하게 정치에 참여하는 정치 형태를 말합니다. 어원은 데모스라는 민중의 뜻, 크라토스라는 지배라는 뜻, 합쳐져서 민주주의가 되는 것이죠. 다수 민중에 대한 민중에 의한 지배입니다. 오늘날 민주주의는 정치 형태에서 그치지 않고 생활 양식으로도 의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타인에 대한 존중, 관용, 대화, 토론, 양보, 타협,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수결의 원리 등이 모두 민주주의라고 불리, 불려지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민주정치부터 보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시민들이 직접 정치의 여러 가지 것들을 결정했죠. 자, 이것을 직접 민주정치라고 불렀습니다. 직접 민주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최고 의결기관으로서 민회가 있었고요. 자, 특별히 도편 추방제를 시행했어요. 도자기 조각에 독재자가 될 우려가 있는 사람을 적어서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을 십 년 동안 추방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평의회가 있었는데 이것은 행정기구예요. 추첨을 하거나 돌아가면서 그 위원을 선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재판소가 있었고요. 재판소에도 시민들이 배심원으로 참석할 수 있었어요. 자, 이러한 직접 민주정치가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었죠. 성인 남성, 노예, 여성, 외국인이 동등하게 누린 게 아니죠. 성인 남성만 이러한 권리를 누렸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한적인 민주정치라고 부를 수 있죠. 아테네의 민주정치 운영기구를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정책을 토론하고 투표하여 의결하는 민회가 있었습니다. 도편 추방제를 시행했죠. 재판소를 통해서 사법기구를 운영하였고 시민이 여기에도 참여했습니다. 평의회 역시 시민들이 돌아가면서 참여하게 되었던 것이죠.
근대로 넘어와서는 이러한 권리들이 확대되게 됩니다. 그 확대되는데 아주 중요한 사건은 시민혁명이었어요. 자, 시민혁명에는 배경이 되는 세 가지의 어떤 사상들이 있었는데 먼저 천부인권 사상부터 봅시다. 하늘이 주었다는 권리죠. 자, 인권, 인간이 존엄하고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그런 권리는 하늘이 줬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인간에게 부여된 자연권을 보장하려면 정부와 사회 구성원 사이에 계약이 성립된다는 거죠. 만일 동의와 약속이 어겨질 경우에는 그렇죠. 혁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은 그러한 것들을 이성을 통해서 진보시킬 수 있다는 계몽사상이 그 배경이 되었습니다. 자, 시민혁명을 전개한 가장 중요한 계급은 시민계급이죠. 자, 이러한 시민들이 일으켰던 시민혁명의 발달 과정을 보게 되면 영국의 명예혁명이 있습니다. 명예혁명에서는 입헌주의를 통해 헌법을 통한 기본권의 보장을 명시하였습니다. 권력의 행사도 헌법을 통하죠. 그리고 의회를 통한 정치를 확립하였습니다. 미국의 독립혁명, 또 프랑스의 혁명 등도 국민들이 다스려질 때 법에 의해서 다스려지도록 하는 법의 지배가 확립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근대 민주정치에도 신분과 재산에 따라서 정치에 한계가 있었던 것이죠. 자, 여기서 배제된 사람들은 노동자나 농민, 여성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권리들이 현대에 와서는 더 확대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세 학자의 사회계약서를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홉스의 사회계약설은 자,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 정부가 없는 상태는 이렇게 무질서하다. 자, 그랬을 때 이 권리를 누구에게 빌려주느냐? 왕에게 빌려줍니다. 자, 그런데 왕이 폭군이 되어도 이 빌려준 권리는 돌이켜받을 수 없습니다. 자, 그래야지만 질서가 유지된다라고 홉스가 생각했던 것이죠. 자, 그러면 홉스의 이런 계약서를 우리가 군주주권론이나 절대 군주제라고, 군주제의 옹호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이에 반해서 로크는 사회계약설이 조금 더 권리를 강조하는 쪽으로 갑니다. 자, 위에까지는 똑같아요. 국가를 구성할 수 있으나, 자, 중요한 것은 국가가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면 자, 저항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죠. 자, 이러한 로크의 이론을 우리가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부르냐면, 그렇죠. 국민주권론이라고 부릅니다. 자, 왕에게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루소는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 국민의 주권에서 나아가서 주권을 양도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주권을 빌려주게 되면 어, 빌려받는 순간 그것을 받은 사람이 본인의 뜻에서 마음대로 쓰게 된다는 거죠. 주권은 양도할 수 없는 개인의 권리라고 주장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세 학자의 이론들이 모두 사회계약서. 자, 현대민주정치로 이행하게 되는데요. 현대민주정치는 참정권을 확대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차티스트 운동에서 시작된 어, 천팔백삼십 년대 후반 노동자들의 참정권 확대 운동으로서 시작되어 여성, 흑인들에까지 참정권이 쭉 확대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런 참정권 확대는 결국 보통선거제도의 확립으로 이어지죠. 성별이나 재산, 신분과 관계없이 일정한 연령이 되면 누구나 모든 국민이 선거권을 부여받게 되는 것이죠. 보통 선거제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평등하게 선거에 또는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현대 민주정치의 모습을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보통 선거의 제도를 통해서 대중이 정치의 주체로 되었다는 점. 두 번째, 국민이 대출한 서, 어, 국민이 선출한 대표가 정치를 담당하고 있다는 것. 자, 대표가 국민의 뜻과 어긋나게 될 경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직접 민주정치 요소인 국민투표제도, 국민소환제도, 국민발안제도가 보완적으로 실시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보통신의 발달로 직접 정치, 직접적인 정치가 어떤 매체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전자민주주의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배운 내용 점검해 볼까요? 자, 국가가 자유롭고 평등한 개인 간의 계약에 의해서 형, 성립되었다는 사상은 사회계약설이었습니다. 일정한 연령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을 주는 제도는 보통선거제도입니다. 국민이 대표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하는 정치를 우리는 대의민주주의라고 부릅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지요. 여성, 외국인, 노예는 제외되었습니다. 근대 시민혁명 이후에 참정권은 신분이나 재산에 따라서 제한되었나요? 네, 그렇죠. 현대사회에서는 정보통신기술의 발달로 전자민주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민주정치의 이념과 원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